한국가스공사의 주가가 이십이 이평선을 좀 회복을 하는가 싶더니 오늘 그대로 좀 내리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아래 꼬리를 달아주는 상태여서 아래쪽에서 분명하게 수요가 있다는 걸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를 통해서 잠시 분석을 해볼까요? 이 삼각 수렴형 패턴이 들어와준 이후로 여기서 상승 돌파를 진행해줬고요. 상승 추세 구간을 잡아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중요한 부분은 여기 상승 추세를 잡아갈 때 이 자리를 돌파를 했으면 여기에서 강력한 상승이 나왔어야 되는데 추가적인 거래량이 붙지 않았고 가격이 그대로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 당시에 올랐었던 이유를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때 당시에 상법 개정에 대한 이야기, 이것 때문에 주가가 올랐습니다. 이게 진행이 됐죠. 자, 그런데 이거랑 결을 같이 하는 게 대주주 양도세 관련된 부분들, 이런 게 있겠죠. 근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무조건 십억으로 내리겠다 이러고 난리를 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을 딱 바꿨죠. 이거 이렇게까지 개인 투자자들이 원하는 거라면 오십억 기존 현안 유지대로 해도 괜찮겠다라는 이야기를 진행했고, 국회에서 결정하는 바에 따르겠다라고 결과를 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 연출이 되게 되니까 상방으로 올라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자, 올라가야 할 때 올라갔던 이슈가 붕괴가 됐기 때문에 무너졌는데 상승 추세 구간을 지탱해 주면서 딱 요 구간에서 뭐가 나왔어요? 이때 부족했던 이슈를 메꿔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한국가스공사에서 생각을 해야 할 것은 상방으로 올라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진 상태로 이 종목이 지금 꾸려가고 있는 매출 상태는 어떠한지, 그리고 가격이 그냥 떨어져 내릴 때 거래량은 한 푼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이슈 생각해 볼 만한 게 알래스카 엘엔지 이슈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가스공사가 이 토탈에너지에서 십 년 동안 연 백만 톤에 가까운 엘엔지를 구매했다. 앞으로 다변화될 에너지에 대한 부분을 좀 공급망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미리 좀 구매를 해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미국산 엘엔지 얘기가 이제 음, 나오게 되면은 결국에 이 트럼프가 알래스카 엘엔지에 대한 사업을 좀 참여해달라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한국가스공사에서 주가가 더 떨어지기가 어렵죠. 왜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벌어들이고 있는 돈을 바탕으로 적정 주가를 산출을 해봤을 때 지금 가격이 너무나도 터무니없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걸 제가 알려드렸죠. 이따가 적정 가격 계산하는 거 함께 좀 진행을 해볼 거고, 일목균형표 한번 볼게요. 일목균형표 보시면은 이번에는 일단 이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이 구간 돌파 이후에 안착해주게 되면은 요 자리 위로 올라왔으면 이렇게 상승, 만약에 여기까지 질질 끌고 있으면 이 이후에 파란 구름대역 벗어나면서 큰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타점 기억하시고 여기 막히고 내려오게 되면은 이번엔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를 좀 하셔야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그러면 내가 언제 매수하면 되는데, 내가 본격적으로 크게 올라가는 시점은 언젠데, 여러분들께 답안지를 그냥 제가 공개를 해드릴게요. 이 프로그램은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 좀 내시라고 육 개월 동안 코딩 공부까지 하면서 제 매매 기준을 완전히 녹여낸 프로그램이에요. 어떤 수급 주체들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지, 어느 자리에서 매수 매도를 하면 되는지, 지금이 들어가도 되는 신호등인지, 빨간불인지 파란불인지 주황불인지, 적절한 가격은 얼마인지, 어떤 주식들을 공부해보고 매매해보면 좋은지 다 나와 있어요. 한국가스공사 어때요? 지금 여기 한국가스공사 이 자리에서 들어가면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세상에 그 어떤 매수 매도 지표가 사 년치 차트를 보여주는데 요거밖에 안 나오는 거 여러분들 보신 적 있어요? 이 세상에 절대 없는 프로그램이에요. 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내시라고 만든 거니까 연락만 남기시면 제가 다 드릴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겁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요. 제가 이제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수익 많이 내시라고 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하게도 눌러주셔야 될 겁니다. 아, 저에게 보답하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어, 저는 그러면 이런 지표가 들어올 때만 매수 매도를 하면 되는 건가요? 요 밑에 타점 예측 신호등까지 보셔야 되거든요. 내 종목이 지금 들어가도 되는 상태인지 어떠한 상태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거를 알 수 있는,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신호등이라는 거, 빨간불하고 주황색 불하고 파란색 불이 있습니다. 그죠? 그 지금 보시면은 빨간불일 때는 하락이에요. 그죠? 어, 그럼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 선이 쭉 올라오죠. 이런 시점이 매우 좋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주황색 불로 바뀌면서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여기 들어가면 수익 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재무제표 분석까지 더해주면 매우 편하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적정 주가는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십오만 원까지는 우리가 어, 이 현금 흐름으로 봤을 때 충분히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요거는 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자 기준으로 안내 방법을 전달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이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돼 있나 확인을 하시려면 이 자료를 받아 가셔야 되겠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든 종목에 적용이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든 할 수 있어요. 보시면 에이치제이중공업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하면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종목 코드가 이 부분에서 바뀌게 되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수급 흐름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적정 가격 상당히 애매하죠. 자, 이걸 어떻게 분석을 해야 하는가? 여기 보시면은 분석 버튼을 클릭을 해볼게요. 분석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분석 요청 기간, 이렇게 여러분들이 몇 년치를 분석할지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십 년치를 권장드리고요. 요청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고 이거를 이제 기다리시면 돼요. 데이터 수집되는 거를요. 자, 분석 결과가 나왔네요. 아, 얘는 적정 주가가 피이알 기준으로 해도 요만큼이고 에스림 절대평가를 바탕으로 해도 한 칠백 원 정도 나오니까 현금 흐름이 우수하지는 못하고 기대감을 통해서 가는 종목이구나. 얘는 실적이 올라와 주는 걸 기다리면서 매매를 하든가 차트 대응을 하든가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종목에 접근을 하시면 여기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건데, 어? 선생님 뭔가 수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랑 화살표가 달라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에 스윙 관점으로 볼지 급등락 관점으로 볼지 이걸 보시는 건데, 급등락 관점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어때요? 이렇게 이제 나오죠. 이 자리에서 잔뜩 매수했다가 약간 손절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잔뜩 매수를 하고 여기서 익절을 해요. 어, 수익이 여러분들 천오백 원 뭐 한 이천 원대에 사서 칠천 원대까지 끌고 올라가 수익을 매도하는 거죠. 그리고 칠천 원대에서 다시 매수하라고 신호가 나오고 주가가 이만큼 올라갑니다. 어, 선생님 여기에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없어요. 이때 이제 스윙 관점으로 다시 보시는 거죠. 그럼 어때요? 여기에서 이제 또 매도하라고 알려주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조화해서 여러분들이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무조건 정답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는 자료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딱 보이죠? 자, 보시면은 주황색 불 이렇게 이어지다가 빨간색 불 잠깐 옵니다. 그죠? 그럼 이제 준비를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이 보시면은 빨간색 선이 쭉 줄어들다가 갱신을 합니다. 그죠? 갱신을 하는 시점. 그래서 이런 시점들이 또 좋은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이해되셨죠? 빨간색 올라가고 주황색으로 바뀌었죠. 잠깐. 주황색으로 잠깐 바뀐 거 보이세요? 여기 주황색으로 잠깐 바뀌었죠? 자, 이런 부분에서 이제 매수 신호가 또 떠주니까 진입을 했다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어? 주가는 선생님, 주가는 올라가는데 여기에서 보니까 빨간 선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제 매도로 관점을 잡는 겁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신호등 원칙을 지키고 매수 매도 화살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연습하시면 충분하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다 말씀을 드렸는데도 혼자서 대응하는 게 좀 껄끄럽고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한가공 대응, 한가공 대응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대응과 조치가 좀 필요할까 싶습니다. 왜냐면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이 내일 당장부터라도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초특급 초필살기를 가르쳐 드리도록 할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오버퍼퓸 하더라, overshooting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만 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 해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 백 퍼센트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실 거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리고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